돈을 흥청망청 쓰며 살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월급이 그리 많지도 않았는데 사고 싶은 것은 다 구입하며 별 계획 없이 살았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보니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더 많아 어려움을 겪을 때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돈에 대해 진지하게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돈은 그냥 소소하게 벌어 소소하게 쓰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낙천적이면서도 안일한 자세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가난했지만 남편도 저 못지않게 가난했기에 흔히 결혼의 필수 요소라고 하는 스튜디오 촬영이나 비싼 웨딩드레스, 메이크업 등을 모두 생략했고 결혼 액자조차 맞추지 않은 채 간략하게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리고는 방 두 칸짜리 빌라 전세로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빌라는 곧 쓰러질 것 같았고 가진 것도 변변히 없었지만 그럭저럭 만족한 삶이었습니다. 정신적 풍요가 중요하지 가진 것이 뭐가 그리 중요할까 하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다른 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햇빛이었습니다. 신혼집은 방 안으로 햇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집에 볕이 드는 걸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왔는데 반지하 작은 집에서 몇 년을 살다 보니 해가 드는 집으로 이사를 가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은 점점 더 간절해졌습니다. 그러자 돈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있어야 햇빛이 들어오는 집으로 이사를 갈 수 있으니까요. 더 나은 주거 공간으로 이사를 하려면 돈이 필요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모을 수 있을까? 이렇게 돈이 필요한 뚜렷한 목표와 간절한 마음이 생겨나자 돈을 어떻게 모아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이 알고 싶어졌습니다. 그동안 돈은 아껴만 쓰면 되는 것이라 생각했지 한 번도 경제 공부를 해본 적도 구체적인 계획도 세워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돈 모으는 방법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매일 조금씩 조금씩 경제 상식을 늘려갔습니다. 그러자 돈이 조금씩 새롭게 보였습니다. 돈을 대하는 생각 또한 점점 바뀌어 갔습니다. 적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고나 할까요?
저에게 경제를 배운다는 건 수입과 지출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배우는 일이자 절약 습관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소비 습관과 지출 패턴을 살피며 필요한 것에만 돈을 사용하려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검소하고 절제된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절제된 생활 속에서 수입을 관리하다 보니 생활은 점점 더 심플해졌고 그토록 바라던 목표 또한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언제든 마음 편히 쉴 수 있고 이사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햇볕이 잘 드는 따뜻한 내 집 한 채를 가지게 된 것이죠. 물론 하루아침에 목돈을 만드는 일은 어렵습니다. 복권이 당첨되거나 특별한 이벤트가 생기지 않는 이상 목돈을 만들려면 누구에게나 꾸준한 인내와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어렵사리 모아서 만든 종잣돈은 목표한 꿈을 이룰 수 있는 디딤돌이 되어줍니다. 누군가에게는 유학을 가는 비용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가게를 시작하는 초기 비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 햇볕이 들어오는 집을 구입하기 위한 최소한의 비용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절약 습관과 꾸준한 저축이라는 실행력으로 열심히 돈을 모으다 보면 재정적인 안정과 미래를 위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우리 부부는 크게 소비하지 않으면서도 불편함 없이 살 수 있도록 삶의 방식을 조금씩 바꾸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을 살 때 최소한 얼마의 돈이 필요한지 매달 실험하며 조금씩 생활비를 줄여나갑니다. 우리에겐 차가 없습니다. 할부로 차를 살 수 있고 또 매달 대출금을 갚을 여력도 되지만 만약 차를 사게 되면 몇 년간은 저축을 포기해야 하니까요. 지금 당장의 편리함보다는 자유로운 미래의 삶을 위해 현재의 생활 수준을 가능한 한 낮추려 노력합니다. 돈을 모으려면 남의식을 하거나 자존심을 내세워서는 안 됩니다. 허세를 부리게 되면 검소한 삶을 사는 것이 어려우니까요. 자존심은 자부심이 아닙니다. 자존감 있는 사람은 돈이 있든 없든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싼 가방을 들거나 경차를 모는 걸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스스로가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데 내가 지금 어떤 집에 살고 어떤 차를 모는지가 중요할까요?
반대로 자존감이 낮으면 나를 대변해줄 무언가를 필요로 합니다. 명품백이 될 수도 있고 고급 승용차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사한 애인이나 좋은 학벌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자존감이 높아지면 그런 것보다 나의 삶 자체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잠깐의 만족보다는 오래 지속되는 행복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죠. 옷장에 옷이 많다고 해서 옷 잘 입는 사람이 되지는 않습니다. 때마다 새 옷을 사지 않더라도 이미 있는 옷을 소중히 여기며 깨끗하게 관리해서 입고 어깨와 허리를 펴고 활짝 웃기만 해도 어제와 같은 옷을 입어도 충분히 단정하고 멋져 보입니다. 사실 사람들은 각자 자신이 세상의 주인공이라 생각하며 살기에 다른 사람에게 큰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주목하고 있다는 착각에 다른 옷을 입으려 애쓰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면이 단단해질수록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에 대한 관심은 줄고 그만큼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한 소비도 줄게 됩니다. 군더더기 없는 간소한 삶은 소비의 미니멀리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물질이 풍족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마트를 가도 잡화점을 가도 큰 돈을 주지 않고도 살 수 있는 좋은 상품들이 정말 다양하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미 삶에 필요한 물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트가 총 몇 벌인지, 신발은 몇 켤레인지, 텀블러는 몇 개 가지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가진 모든 소유물을 세어보면 생각보다 많아 깜짝 놀랄지도 모릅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짐의 반을 줄여도 사는데 아무 불편이 없을 거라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온라인으로 장을 보고 슈퍼에 가게 되면 필요한 식품만 사서 나옵니다. 식품과 생필품은 비축하지 않고 다 떨어지면 그때 삽니다. 집에서 오 분 거리에 슈퍼가 있고 인터넷으로 주문해도 이틀이면 물건을 받을 수 있으니 슈퍼나 마트를 우리 집 창고라 생각하고 이용합니다. 또 사고 싶은 물건이 생기더라도 바로 사지 않고 우선 장바구니에 넣어두고 하루나 이틀을 기다려 봅니다. 시간 여유를 가지고 나면 대부분 사지 않아도 되겠다는 판단이 서니까요.
어디서든 쉽게 물건을 살 수 있는 세상을 살다 보니 상품의 용도는 점점 세분화되어지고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품목은 늘어만 갑니다. 그러다 보니 이미 가진 것이 넉넉한데도 무심코 구입하는 물건 또한 많아집니다. 게다가 여기저기에서 무료로 주는 사은품은 또 얼마나 많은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사은품은 거의 없지만 자신의 것이 되는 순간 아깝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처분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 물건을 소유했다는 이유만으로 그것에 더 많은 가치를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소유하는 물건의 양이 늘어나면서 어느 순간부터 얼마만큼 가지는 것이 적당한지조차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예전에 어르신들은 물건이 고장나면 고쳐서 사용하고 고칠 수 없는 경우에만 버리고 새로 구입하셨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유행이 지났거나 무언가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쉽게 다시 구입하고는 하죠. 이미 충분히 많은데도 더 가지고 싶은 마음에 사기도 합니다. 이처럼 물건을 사는 일이 과하디 과한 세상입니다. 물건 구입을 부추기는 광고도 매일 홍수처럼 쏟아집니다. 홈쇼핑 방송화면에 전화 주문이 폭증하고 있고 곧 마감된다는 문구가 깜빡거리면 심리가 불안해집니다. 견물생심이라고 광고를 보면 그 전까지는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그 물건이 필요할 것도 같다는 마음이 듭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었던 제품이 어느새 꼭 사야만 하는 것으로 마음이 바뀝니다. 그런데 아무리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다지만 그 물건이 정말 필요한 것일까요? 사실 신용카드가 생기기 전까지만 해도 돈이 없으면 물건을 사지 않는 게 너무나 당연했습니다. 그런데 수중에 돈이 없어도 상품을 구입할 수 있는 마법의 신용카드가 생긴 뒤로 우리의 소비는 더 심각해졌습니다. 신용카드는 당장 호주머니에서 돈이 나가지 않기 때문에 일단 사용할 때 거부감이 없습니다. 삼만 원짜리 티셔츠를 산다고 했을 때 지갑에서 현금 삼만 원을 꺼내 지불해야 한다면 내 돈이 줄어드는 게 바로 보이니 돈을 썼다는 기분이 들겠죠. 하지만 신용카드로 삼만 원을 긁으면 그 돈은 미래에 지불되기 때문에 돈을 썼다는 인식이 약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주머니에 돈이 사라지는 것을 직접적으로 느껴 소비를 통제하기 위해서는 현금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현금을 들고 다니는 것이 불편하다면 체크카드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체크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통장에 남은 잔액이 얼마인지 문자를 받는다면 돈을 쓰는 게 즐겁지만은 않을 테니까요. 돈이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게 되면 지출할 때 조금 더 신중해질 수 있을 겁니다. 저는 화장품 비용으로 일 년에 십만 원 정도를 씁니다. 매달 만 원이 되지 않는 비용이지만 이를 반으로 줄이는 게 목표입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피부가 흡수하는 데는 한계가 있는 것이라 피부에도 미니멀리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피부는 스스로 유분을 조절하고 수분을 유지하는 자생력이 있으니 피부에게도 휴식이 필요하니까요. 아이크림을 열심히 바른다고 주름이 안 생길까요? 물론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는 있겠지만 절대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급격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항산화 요소가 함유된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노화 방지는 물론 피부에도 도움이 됩니다. 채소와 과일에는 천연 항산화제가 듬뿍 들어있으니까요. 식이섬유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한 데다 채소와 과일은 그 자체가 식이섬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산화제가 들어있다는 정제 비타민이나 영양제를 챙겨 먹기보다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려고 합니다. 땅에서 나온 자연 그대로를 몸에서 흡수하기에 훨씬 큰 효과가 있을 테니까요. 비타민, 단백질, 필수 지방산, 무기질까지 들어있는 채소와 과일이 피부만 밝게 해줄 뿐 아니라 수많은 질병도 예방해 준다고 하니 이보다 좋은 화장품이 있을까요? 아무리 좋은 화장품이라 해도 직접 먹는 것의 효과를 넘지는 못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돈이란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돈에 대해 언급하는 걸 은근히 꺼립니다. 하루 벌어 하루 살기 바쁘니 미래를 걱정하기만 할 뿐 돈에 대해서도 잘 생각하지 않으려 합니다. 그러나 자유로운 삶을 사는데 어느 정도의 돈이 필요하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아니, 우리의 삶에 있어 돈은 참 중요합니다.
만약 돈이 많다면 몸이 아플 때 과감히 직장을 쉴 수도 있고 현실이 지긋지긋할 때 어디로든 훌쩍 떠나 휴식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연로하신 부모님께 용돈을 드릴 수도 있고 힘들어하는 지인에게 근사한 식사를 대접할 수도 있습니다. 돈은 현재와 미래에 대한 걱정을 덜어줄 수도 시간과 공간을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사는 데 있어 돈의 쓰임은 큰 힘을 발휘합니다. 물론 돈 많은 인생이 꼭 성공한 인생은 아닙니다. 그러나 경제적으로 풍요로우면 삶의 만족감과 평온함이 상승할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돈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돈에 집착하거나 돈이 많아졌을 때 생기는 탐욕과 거만함이 나쁜 것이죠. 힘들게 번 돈을 함부로 쓰지 않고 나의 꿈을 위해 활용하고 사회 발전을 위해 환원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돈이 없는 것보다는 많은 것이 낫습니다. 또한 미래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기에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났을 때를 생각해 최소한의 대비라도 해놓아야 최악의 상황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 부부는 퇴직 후의 삶에 대해 가끔 이야기합니다. 한국은 다른 선진국과 비교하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그런데 우려스럽게도 한국의 노인 빈곤율은 경제협력개발기구 회원국 중 독보적으로 높습니다. 현재 한국 어르신의 절반이 근근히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기대 수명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만큼 우리는 노년의 삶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이 쇠약해지는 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주변만 둘러봐도 부모님 병간호로 힘들어하는 지인들이 많습니다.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신 가족도 있고 형편이 되지 않아 집에서 돌보는 가족도 있습니다. 부모 중 한 분만 아파도 가족 구성원 모두 정신적, 경제적 고통을 겪습니다. 경제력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못하더라도 일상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를 해결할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더는 일을 하기 힘든 노년의 시기를 맞이할 때 경제력은 절박할 정도로 중요해집니다.
육십 세에 은퇴하고 백 세까지 산다고 가정했을 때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시간이 사십 년이나 펼쳐집니다. 그 시간을 풍요롭게 활용할지 빈곤하게 사용할지는 지금부터 내가 배우고 익히는 삶의 방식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부는 최대한 절약하며 돈을 모으려 노력합니다. 우리에게는 현재 얼마나 많이 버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저축을 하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매달 적은 돈이라도 저축한다면 몇십 년 후 큰 재산이 될 테니까요. 불안은 무언가에 대해 정확하게 알지 못할 때 생겨납니다. 그러나 현재를 어떻게 꾸려야 할지, 미래는 어떻게 살 수 있을지 방법을 궁리하다 보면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합니다. 절제하면서도 삶을 즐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인생에는 변수가 많습니다. 끝없이 걸어가야 하는 인생길에서 몇 번의 절벽을 만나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 튼튼한 밧줄을 엮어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변수를 염두에 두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남은 날들이 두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꾸준히 저축하고 검소하고 소박하게 사는 습관이 몸에 새겨지게 되면 분명 기적 같은 만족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